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시즌이 거의 다 끝나가서 내일 정도면 PBE 서버에 들어갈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 6.5 영상은 많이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굿바이 시리즈나 아니면 좀 특별한 거를 가고 싶은데, 꼬마거인? 아니, 이거 먹어. 이게 좀 더 좋은 각이 나올지도 몰라요. 이번 판 돌연변이가 마나 감소거든요. 그래서 마감 코르키? 이것도 느낌이 있거든요. 얘로 1골드 하나 딱 먹고 계획은 완벽하다. 이런 판은 좀 용병을 찾으려고 욕심 안 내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요들이나 용병이나 뭐라도 처음에 좀 보면은 지더라도 마음이 좀 괜찮아가지고, 퀸이 막 다쳐서 해적으로 돈 벌어온다면? 변수인데? 1패? 아니지, 요들 1stack? 용병 이러면 마감 코르키 이런거 굿바이 할까요? 요게 맞는 것 같은데? 그리고 여기서 1골드라도 벌어오고 그러면 요거 팔고 이자. 완벽하다. 이렇게 가겠습니다. 아니다, 얘를 앞에 놓자. 이게 해적이기 때문에 돈을 좀 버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? 이거 오랜만에, 아, 오랜만이 아닌가? 어쨌든 굿바이 갱플 한번 느낌 있어 보이죠, 살짝? 좋아! 이거는 돌연변이 먹고 진짜 굿바이 갱플 각인데? 나이스! 확률 66% 아니고 99% 아니에요, 이거? 뒤집어 놓은 것 같은데? 확률 너무 좋았고. 1원짜리. 자, 이거 1원짜리 먹은 건 좀 아깝지만 그래도 굿바이 갱플을 할 거라면 역시 가장 꿀잼인 가둬놓기 갱플이 최고죠. 4stack. 그리고 이제 연운 한 개 나와주면 되거든요. 연운이랑 돌연변이. 자, 이 판 제가 생각하는 갱플템은 푸른파수꾼 한 개, 돌연변이 상징 한 개, 그 다음에 무대를 주는 게 가장 정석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용병을 만났네요. 감사합니다. 어차피 저 용병 더 안 볼라 그랬거든요. 왜냐면 이게 용병을 더 가져갔다가 괜히 증강체에서 용병 상징 나오고 그러면 좀 불편해가지고 쌍발이나 돌연변이를 노려보겠습니다. 예를 들면 불안정 진화? 일단 뭐야, 바로 먹어버렸네. 괜찮습니다. 제 별거 없었거든요. 증강체를 좀 보겠습니다. 문두 공격력과 주문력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이 갱플은 공격력과 주문력도 같이 올라서 먹을게요. 그리고 돌연변이 뭐 아직 나오지도 않았으니까 이렇게 7레벨까지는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. 여기서 뒤집개 있네요. 저거 먹으면 레전드. 요즘 뒤집개가 인기 좀 없긴 하던데 깔끔했다. 일단 이러면 만들어서 넣어주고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. 여기서 저는 갱플을 찾고 싶긴 하거든요.
어디
안 나오는 것 같은데? 돌려? 아, 일단 버리자. 자, 아직은 용병을 안 터트려도 좀 괜찮긴 해요. 어차피 저거 아이템 들어갈 때까지 연패하면 그것도 좀 괜찮아가지고. 오, 약하게 지겠다 이것도. 그쵸? 이게 한 마리 한 마리 잘 잡아가지고. 오? 설마 이거 퀸캐리? 퀸이 요즘 또 저런 날먹 중에 하나거든요. 퀸과 케이틀린, 질리언. 질리언은 뭐 진짜 징크스 담당 일진이어가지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자, 이거 먹어볼게요. 아, 도장은 좀 별론데? 오, 무대! 너무 좋은데? 잊어보니까 무대 라이가 풀세트로 나왔네? 꿀. 너무 좋구요. 그리고 라위 그냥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보니까 오, 나이스. 풀템 끝. 이러면 라위를 루시안한테 주고 이렇게 주고 먹고 그 다음에 퀸 팔고 바꾸고 돌려볼까? 아, 일단 이거부터 까보고요. 완벽하다. 만화감수 루시안 너로 정했다. 그리고 코르키한테 덧발 한 개. 이러고 나서 터트리면 될 것 같거든요. 한 번만. 이거 딜이 좀 세가지고 다른 거는 좀 괜찮을 것 같고 덧발도 하나 있겠다. 지롯을 만들죠? 지롯과 복원? 복원 만들면 좋겠다. 그러면 저 라위 효과를 좀 더 잘 묻혀줄 거라서 그것대로 좀 괜찮겠네요. 먹고 먹고 바로 넘겨. 잠깐만요. 카사딘 들어가주면 돌연변이. 아, 근데 갱플이 왜 이렇게 안 나옴? 나 좀 서운할라 그래 진짜. 근데 이거 공속이 빠르면 혹시 더 빨리 날리나요? 이것도 좀 궁금한데? 일단 무한 스킬 갑니다. 여기서 이렇게 쓰는데, 오! 잠깐만! 아, 이거 진짜 뭔가 지크 주니까 더 빠른 것 같거든요? 오? 아, 물론 착각일 수 있는데 <laughs> 아, 잠깐만. 진짜야 이거? 제가 지난번에 좀 했을 때보다 훨씬 빠른 것 같거든요? 착각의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? 아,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와? 누가 갱플 다 사갔나봐. 아니, 굿바이 갱플. 아니 어떻게 이게 말이 되나? 자, 이번 판은 좀 극딜로 갈게요. 극딜. 말 달아주고 가보자. 일단 나쁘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멀리서 갱플이 무한 프리딜 완벽해고, 아, 완벽해고란다 했고. 어? 이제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? 더 좋은 것 같은데? 복원. 자, 이거는 이제 라위를 잘못 치라고. 그러니까 단단한 친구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친구들한테 잘하라고 좋습니다. 잘하라고. 아니, 근데 진짜 너무 안 나옴.
약간 섭섭. 그리고 저 카직스 써도 되는데 그냥 이거 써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? 카사딘? 어차피 이렇게 딜은 갱플이 다 해주기 때문에. 아, 근데 아까는 쌍발이 잘 터진 거다. 그쵸? 좋아! 지크로 공속이 빨라지는 건 아닌 것 같은데? 먹어볼게요. 황금알! 큰 거 온다. 가자. 와, 7턴만 버티면 되네. 그러면 갱플 삼성 찍고 버텨주면 되겠네요. 일단 붙여놓고 돌려서 말자하. 근데 진짜 돈을 너무 많이 벌어와서 지금 reroll을 엄청 많이 돌리죠? 원래 이렇게 안 나오면은 쫄딱 망했어야 되는데 덜 망했습니다 아직. 갑니다. 자, 일단 블리츠 그랩을 한번 맞고 쭉 쏴줄게요. 슛 들어갑니다. 해적이라서 돈 엄청 많이 벌거든요. 역시 갱플은 명사수 이런 것도 좋지만 돈을 또 많이 벌어와야 제맛이라는 거죠? 이게 해적까지 있어가지고 와, 나 돈 엄청 많은데 진짜? 지금까지 갱플로 돈을 얼마나 벌었을까요? 그리고 지금 제가 7레벨을 좀 돌리는 이유는 약간 렉사이 삼성도 찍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살짝 돌려보고 있긴 해요. 아, 근데 이거 돌리고 싶은데? 뭔가 지크 하나 뽑고 싶단 말이야 이걸로. 그쵸? 오바겠지? 렉사이. 어쨌든 이 덱은 앞라인이 너무 부족해가지고. 야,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와? 카직스 이거 하나 주겠습니다. 그래도 또 카직스가 이성 찍히면 약간 기본은 좀 해줄 것 같아가지고. 가자 문도! 문제가 두 배라 이거 이성 갱플인데도 딜 잘 나와요. 그리고 요런 단단한 애들 때문에 지금 요거 라위도 넣어줬고, 이제 그러니까 복원을 준 이유가 최후의 속삭임이 치명타 공격을 가할 경우라서 결국은 루시안 스킬에도 반각이 됩니다. 치명타가 터지면. 아니 근데 좀 나올만 하지 않나 진짜? 여기 3코 많이 들고 있는데? 아, 별로 안 들고 있네? 아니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좀 들고 있긴 하거든요. 아, 진짜 거짓말하지마. 얘 삼성이 먼저 나오겠다. 일단 돈이나 잔뜩 벌어와야겠다. 여기는 좀 세 보이는데 할만해요. 그래도 루시안이 일단 반각 해주면은 잘 잡을 거란 거죠. 자, 빨리 좀 반각 좀. 반각 셔틀 제대로 못했다. 반각. 아, 큰일인데? 여기가 좀 힘드네요. 그렇다고 루시안이랑 코르키 자리를 바꿀 수도 없고. 근데 이번 턴에 좀 찾긴 해야 돼요. 여기도 곧 죽어가거든요. 저기도 트린 나름 좀 잘 잡아주는 그런 친구인데, 아, 왜 나한테 나오니? 돈 쓰자. 이거는 렉사이를 버리고, 어? 아니 이거 reroll 운이 좀 없는데. 근데 여긴 이길 것 같아요. 구원룰루가 있긴 하지만 저 단일 타겟팅이거든요? 아, 근데 여기 좀 가까이 가야겠다. 박스가 너무 금방 깨진다. 안되겠다. 좀 위험한데. 알 못 가고 죽는 거 아님? 아, 여기서 징크스가 없고 거학? 그래도 거학 좀 괜찮긴 해요. 가자 이번에. 가자 가자. 돈 다 쓰자. 어차피 저 파밍으로 돈 벌면 돼서. 돈 이득. 야! 잠깐만 살려주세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아, 네, 살만한데? 루시안도 세거든요. 오케이, 반깍 해놨고. 어? 갱플 왜 이번에 스킬 안 써? 와, 버그까지? 아, 여기서 버그가 발생해? 억까당했다. 방금 mana가 버그 걸렸던 것 같거든요? 아니 이거 여기서 갱플을 파는 판단? <laughs> 어쩔 수가 없다. 오, 말자 템 좋으니까 너 한 번만 캐리해줘. 아, 진짜 이건 템 좋아서 한번 해줄만 해요. 한 번만 캐리해줘. 아, 이 순탄한 생활에서 이게 뭔 일이야 갑자기. 어? 그쵸? 와, 좋아. 와, 그래 돈 진짜 많이 벌었다. 한 판에 10골드 가까이 버네. 알도 터지거든요? 아, 흰거 온다. 와. 아, 찬란한 도장 이건 써야 되겠는데? 일단 포온에 너무 좋고 문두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. 아, 근데 이거 찬란한 도장을 좀 딜러한테 주고 싶은데 일단 갱플 삼성 찍자. 이렇게 올리고 이것도 있으면 좋아. 도장 이건 좀 돌려볼까? 아니 템 줄 자리가 없는데? 일단 이겨보자. 이기긴 할 거예요. 걔 아까랑 다르다. 확 다르다. 아, 큰일 날 뻔했다. 진짜 굿바이 갱플 시리즈 하다가 완전 굿바이 할 뻔했습니다. 그리고 저 니코는 무슨 용도냐면 지금 딜량 한번 봐볼까? 누가 일 잘하고 있어? 갱플만 잘하고 있는데? 그쵸? 카이사? 너 일로와. 이렇게 간다. <laughs> 아, 복원 한 번만 아낄게요. 좋아. 찬드로 이번에 가자. 좋아. 아, 너무 잘하고 있어. 너무 세, 너무 세 갱플. 그렇지. 이것이 굿바이 갱플.
오, 문도 루시안까지 완벽. 아, 근데 카직스가 이걸 그냥 쓰는 게 맞나가 제일 의문이거든요? 근데 굳이 카이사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쵸? 가보자. 이거 그냥 일성 루시안 줄게요. 돌려볼 거 그랬나? 돌려보자. 다음 턴에. 자, 이겨줘. 오케이. 좋아. 이제 진짜 세다. 이거보다 더 쓸 수 없다. 그리고 구렉 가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? 그쵸? 아무리 돈을 좀 많이 번다고 해도 아니다! 갈 수 있다 이거. 오, 여기서 징크스? 아, 근데 나 서풍 먹어야 될 것 같아. 어쩔 수 없다. 왜냐면 제가 서풍을 주면 안 돼가지고. 자, 오른쪽으로 좀 당겨볼까? 오, 말자템 좋습니다. 이번에 서풍도 버려. 굳이 띄울 필요 없거든요? 약간 이쪽으로 다 기대. 자, 이러면 살짝 제 쪽으로 끌려올 것 같거든요? 아, 끌려오진 않더라도 얘네가 여기서 멈추지 않을까. 그렇지! 아, 근데 이제 앞에 죽으면은 깨질 거예요. 간다. 가면서 쏴! 빨리 쏴! 빨리 쏴! 빨리 쏴! 빨리 쏴! 그렇지! 와, 잘 쐈다. 징크스! 찾는다! 돌려. 아, 여기서 끝내. 간다. 가보겠습니다. 아, 나 진짜 열심히 했어. 아, 오케이. 다행이다. 과감한 판단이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거의 시즌 마지막으로 굿바이 갱플 한번 해봤는데 갱플이 진짜 재밌긴 해요. 물론 이제 점수를 많이 갉아먹기도 하지만 어쨌든 뭐 잘 놀다 갑니다.